돌아가신 시어머니의 바늘통을 열자 그 안엔 찢어진 편지들이 담겨 있었습니다. 삼십 년 평생의 오해를 저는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. 어머님과 저 사이에는 늘 팽팽하게 당겨진 실 같은 벽이 있었습니다. 서늘한 늦가을 바람처럼 저희의 시간은 그렇게 무심하게 흘러갔습니다. 저는 그저 어머님의 무뚝뚝함 뒤에 숨겨진 외로움을 짐작만 할 뿐 그 마음의 문을 두드릴 용기가 없었습니다. 어머님 역시 당신만의 끊어진 꿈들을 홀로 꿰매고 계시리라 막연히 생각만 할 뿐이었습니다. 그렇게 서로의 시간을 그저 지켜보는 줄로만 알았습니다. 상자 깊숙한 곳에서 낡은 바늘에 꿰인 채 아직 완성되지 않은 조각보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. 제가 어릴 적 입던 옷, 학창 시절의 손수건, 시집 오던 날의 한복 치마, 그 빛바랜 조각들이 바로 어머님의 편지였던 겁니다. 제가 아픔으로 찢어버렸던 삶의 순간들을 어머님은 한 땀 한 땀 당신의 침묵으로 이어주고 계셨습니다. 그 낡은 바늘 끝에서 저는 비로소 어머님의 사랑이 어떤 모양이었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우리네 인연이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단단히 이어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위로를 건넸다면 조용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려주세요. 어머님의 바늘이 꿰맨 조각보처럼 제 삶의 황혼도 이제는 사랑과 용서로 아름답게 채워지고 있습니다. 노을빛처럼 모든 것이 담담하게 스러지는 그 순간에야 비로소 가장 소중한 것을 보게 되나 봅니다. 삶의 모든 회한조차 결국 사랑이라는 하나의 실로 깨어지는 기나긴 여정이었음을 이제는 압니다.